제목만 이라도 잘 기억하시고 어, 땅만 쳐다보고 살지 말고 어, 세상만 쳐다보고 살지 말고 고개를 들어서 살아계시는, 지금도 말씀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자주자주 좀 바라보면서 살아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특히 우리 시대는 어, 이 미디어가 어, 신앙생활하는 데는 굉장히 나쁜 쪽으로 영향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 어, 작심하고 절제를 해야 되는데 우리는 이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나쁜 영향을 주고 있는지에 대한 인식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청소년이나 젊은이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많이 노력을 해야 합니다. 자투리 시간까지 다 빼앗아갑니다. 시간의 통째로 긴 것도 가져가지만 자투리 시간도 다 뺏어갑니다. 짧은 시간 남으면 우리는 주로 폰 갖고 놀거든요. 조용한 시간을 갖는 것이 현실적으로 너무너무 어려워지고 또 그것이 없이 살아가는 삶이 매우 자연스러워져 버렸습니다. 그런데 시간을 가져가는 것이 결국은 마음도 가져갑니다. 우리의 시간을 빼앗아가는 것, 가장 많은 시간을 빼앗아가는 것에 결국은 우리의 마음도 따라가게 돼 있기 때문에 우리가 미디어에 무방비 상태로 노출이 되어 있으면 결국은 우리의 마음도 거기서 보고 듣는 것에 다 빼앗기게 됩니다. 오락 많이 해보세요. 온통 마음이 오락가 있고 바둑을 두면 누워있으면 천장이 다 뭘로 보인다 그러죠? 다 바둑판으로 보인다 그러지 않습니까? 검색도 특정한 것을 검색하면 그게 마음을 다 빼앗깁니다. 어떤 사람은 자동차 검색하고, 어떤 사람은 옷을 검색하고, 어떤 사람은 뭐 여행지 검색하고 다 검색하지 않습니까? 그거 계속 검색하고 앉아있으면 우리 마음 거기에 다 빼앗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삶이 지속이 되다가 보면 기도하려고 앉아도 기도가 잘 안 돼요. 너무 머릿속에 엉뚱한 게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조차도 기도가 잘 안 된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 분주한 세상의 소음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예.
특히 유해한 것을 검색하면 우리 마음이 병듭니다. 예. 굉장히 자극적인 어, 이 사이트들이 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될 것은 이 미디어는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 아. 그리고 의도적으로 스스로 금식을 자주 하시길 바랍니다. 미디어 금식을 자주 해야 됩니다. 오늘은 내가 컴퓨터를 안 하겠다. 오늘은 내가 티비를 안 보겠다. 이번 주에는 핸드폰은 전화만 하겠다. 이렇게 자주자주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거리를 두고 단절하려는 노력을 하지 않으면 우리 영혼이 완전히 세상의 소음에 노출이 되게 돼 있고, 그러면 사실은 몸이 와 있어도 우리의 마음은 그쪽으로 다 빼앗기게 됩니다. 껍데기만 왔다 갔다 하게 되는 거죠. 이런 현상들이 오늘날 교회들마다 굉장히 고심하는 문제입니다. 예배 시간에도 폰 들고 있거든요. 예. 근데 이런 세상의 소음에 완전히 노출이 된 세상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있어요. 미디어를 금식합시다, 멀리합시다, 절제합시다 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좀 다른 측면으로 접근해 보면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하면 가능합니다. 예. 말씀과 기도 가운데 스물네 시간 거하고 그 힘으로 우리가 살아가게 되면요, 미디어를 금식할 힘, 안 볼 수 있는 힘을 얻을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 내가 시간을 주님과의 관계를 맺으면서 살아가는 시간으로 계획하고 실천해 갈 수 있는 힘을 갖게 됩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잘 무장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부분에 너무 많이 빼앗겼으니까 이제는 가져와야 됩니다. 절제를 해야 돼요. 그리고 이 시간을 주님하고 교제하는 일에 사용을 해야 됩니다. 현대인들 다 바쁘다 그래요. 뭐 시간 없다고 합니다. 기도하자고 하면 시간 없다 그러고, 양육하자고 하면 시간 없다 그래요. 근데 여러분 한번 해보십시오. 추궁하는 건 아니고요. 진짜 미디어를 한번 검식해 보세요. 시간 많습니다. 시간 없는 거 절대로 아니에요. 미디어만 우리가 금식을 해도 기도할 시간 충분히 얻을 수 있고 성경 읽을 수 있는 시간 충분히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요, 우리 시대는 특별히 사람들이 많이 바쁘다고 얘기하는데요, 가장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세월을 아끼는 겁니다. 세월을 아끼는 것. 아침에 일어나서 혹은 저녁에 퇴근해서라도요, 우리가 마음먹고 세월을 아끼겠다고 다짐하면 그 시간 가운데 의미 있게 쓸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잡아낼 수 있지만, 세월을 안 아끼면 그 시간이 뭉뚱그려서 다 없어집니다. 그러면 진짜 기도할 시간도 없고 성경 볼 시간도 없고 아무것도 할 시간이 없어지는데요. 세월을 아끼면 충분히 주님하고 교제할 시간을 일단 만들어낼 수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님과 교제를 왜 해야 되는가? 꼭 해야 되는 이유가 있는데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예전에 하나님 없을 때는, 하나님 몰랐을 때는 하나님 필요 없다, 내가 알아서 하면 된다라고 생각했지만, 우리가 이제 예수님을 주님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을 믿고 살아간다면 우리도 예수님과 똑같은 고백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을 떠나서는 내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라고 고백해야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사실이에요. 그런 인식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고 있어요. 그러나 땅에 살지만 하늘을 살아가는 하늘 시민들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땅이 전부인 사람들처럼 살지 말고 땅에 살지만 하늘 시민으로 살아가려고 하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늘 하늘에 계신 아버지에게 물어봐야 됩니다. 묻는 게 일상이어야 합니다. 그래야 이 땅을 살지만 하늘 시민으로, 세상 속에 살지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일이 가능해집니다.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 예수님처럼 한적한 곳을 찾아가야 됩니다. 때로는 사람을 뒤로 하고 하나님께로 나가야 됩니다. 이게 반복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일상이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어요. 예. 세 가지 질문을 꼭 여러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세 가지 질문. 예. 첫째, 너무 우리가 바쁘게 살 때마다 나 자신에게 묻는 거죠. 내가 지금 뭐 하고 있지? 내가 지금 뭐 하고 있지? 아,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 도대체 내가 뭘 잡으려고 이렇게 열심히 사는 건가? 나는 지금 무엇에 인생을 걸고 있는가? 이렇게 사는 것이 내 신분에 걸맞는 것인가를 자기 자신에게 자주 자주 물어봐야 됩니다. 내가 지금 뭐 하고 있지? 하여튼 뭔가를 하고 있잖아요. 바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열심히도 살아요.
뭐 하고 있는가? 첫 번째 물어보시고, 두 번째로는 뭘 해야 되는 사람인가를 물어보십시오. 내가 이 땅에 살고 있는데, 내가 그리스도인인데, 하나님의 자녀인데, 천국 시민인데 뭘 하면 내가 살아야 되는가? 물어봐야 되죠. 우리가 뭘 하며 살아야 되겠어요? 아버지께서 하라고 하신 일을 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그걸 한 단어로 말하면 사명입니다. 사명. 아버지께서 내게 뭘 하라고 하셨는가? 예. 특히 이번 한 주간 기도하면서 이 질문을 주님께 계속 드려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제가 제 남은 인생 무엇을 하면서 살까요? 주님의 산다는 것은 맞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면서 내가 살아갈까요? 라고 주님에게 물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질문의 대답이 내 사명입니다. 아, 내가 이걸 위해 살아야 되는구나. 여기에 인생을 걸어야 되는구나. 예. 주님 앞에 가서 개인적으로 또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한 가지 질문 좀 더 던지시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소원은 이 땅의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을 떠나가실 때 생기지 않은 교회를 보시고 교회가 결국은 지경을 예루살렘에서 땅끝까지 넓혀 갈 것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성령님이 오셔서 하신 일은 사도행전을 보면 교회를 세우고 복음의 지경을 넓혀가는 일이 기획부터 진행과 사람 선정 다 성령님이 하셨어요. 그분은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지경을 넓혀가는 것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교회가 지경을 못 넓히고 있다. 그리스도인인 내가 지경을 못 넓히고 있다. 사실은 내 영혼이 죽었다고 봐야 됩니다. 네. 그래서 주님 앞에 이렇게 한번 물어보시면 좋겠어요. 주님, 제가 돌아보니까 제 삶의 지경이, 복음의 지경이 저를 통해서 전혀 넓혀지지 않고 있는데, 하나님, 제가 복음의 지경을 넓히는 성령님의 인도에 제가 순종하고 싶습니다. 누구에게로 갈까요? 어디로 가야겠습니까? 라고 주님 앞에 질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누구에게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여러분, 한 주간 기도하면서 이 세 가지 질문을 여러분 자신에게 계속해서 던지시면서 주님 앞에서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고 또 내가 어디로 가야 될지 달려가야 될 지점을 좀 보시고, 특별히 지경을 넓혀 가야 될 텐데 구체적으로 실제적으로 어디에 누구를 향해서 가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주님께 물어보십시오. 기도 가운데 주님이 틀림없이 여러분에게 생각나게 하실 것이고 말씀하게 하실 것이고 보게 하실 것입니다.
보게 하신다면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반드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아버지께서 하라고 하신 일이 이루어질 것이고, 우리들의 삶을 통해서 이 땅에 세운, 교회를 세운 목적인 지경을 넓혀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주님으로부터 받은 이 사명에 흔들리지 않도록 날마다 주님과 교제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살아계시는 그 아버지를 찾는 삶의 자리에 날마다 서시고, 그것이 우리 모두의 삶의 베이직이 되고 습관이 되어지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